되니까요. 오늘은 대부분의 한국 교회가 지키고 있는 추수감사주일입니다. 이 우리 한국교회 추수감사주일은 미국의 추수감사절을 그 전통을 따르는 거예요. 미국의 추수감사절, 몇 년 전에 미국의 가장 유명한 신앙 잡지인 가이드포스트에 이런 제목의 기사가 났어요. 신대륙 미국에 도착한 청교도들은 도대체 어떤 상황에서 무엇을 감사했을까라고 하는 내용의 기사를 본 적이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 이 추수감사절의 유래가 어떤 상황에서 감사를 시작했는가가 나와요. 천육백이십 년에 십이월 한겨울, 아주 추운 겨울에 영국에서 신앙의 자유를 찾아서 백십 명의 청교도들이 신대륙 미국을 향해서 항해하기 시작합니다. 아주 긴긴 항해 속에서 그 중에 괴혈병이나 여러 가지 병 때문에 사십팔 명이 죽죠. 반 정도만 살아남습니다. 그 반 정도 살아남은 데 대한 감사, 이만큼이라도 건강을 지켜주신 데 대한 감사가 바로 추수감사절의 출발이었습니다. 그것이, 그것이 첫 번째 감사였고요. 두 번째는 누울 곳이 생겼다는, 집에 생겼다는 것에 대한 감사였습니다. 막상 플리마우스 아주 미국 신대륙 최초로 도착하고 보니까 아무것도 없었어요. 어디 가서 추위를 견뎌낼 수 있는 곳이 없었어요. 그래서 그들은 숲에 들어가서 나무를 찍었습니다. 그리고 통나무 집으로, 통나무로 오두막집 일곱 채를 지었습니다. 그리고 남은 사람들이 일곱 채에 다 분산해서 거기 들어가서 불을 피워놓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잠을 잘 수가 있었습니다. 추위를 피하고 많은 사람들이 한꺼번에 운집했지만 몸을 녹일 수 있는, 또 누울 수 있는 그러한 거처할 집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했던 것이 그들의 두 번째 감사였습니다. 또 먹는 것으로 인해서 감사했습니다. 이 플리마우스에 도착해서 이 낯선 땅에 아무것도 없는데 영국에서 가지고 온 씨앗 몇 종류가 있었습니다. 보리와 밀을 파종했는데 토양이 달라서 완전히 실패했어요. 이것을 지켜보던 아메리카 인디안들이 옥수수 종자를 건네줍니다. 이것을 심어보시오. 그 인디안들의 도움을 받아서 농사를 짓기 시작해서 옥수수를 추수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 옥수수를 갖다 놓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데 뭔가 하나 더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들판을 보니까 들판에 뛰어다니던 칠면조를 붙잡아서 그들 그 칠면조를 구워서 그 칠면조 고기를 놓고 감사절을 드립니다.
그러면서 이, 이만큼이라도 먹을 수 있게 해주신 음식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했습니다. 이것이 미국 추수감사절의 출발이고 유래이고 이것이 전통이 되었습니다. 지금도 모든 미국, 지금 이제 추수감사절 다음 주부터 시작하면 한 주간 동안 추수감사절 축제가 시작되고 다 쉬어요. 학교도 다 쉬고. 미국 사람들이 추수감사절 기간만 되면 어느 식당에 가든지 어느 집에 가든지 온통 칠면조 고기예요. 터키라고 그러죠. 터키를 먹는 거예요. 저도 한번 칠면조 고기를 얻어 먹어봤는데 정말 맛없다 맛없다 해도 이런 맛없는 고기를 처음 먹어봤어요. 그래서 물어봤어요. 닭고기와 칠면조 어느 게 더 맛있냐? 그랬더니 당연히 닭고기가 맛있지 그러더라고요. 그럼 왜 칠면조를 먹는데? 그러니까 그 설명이 바로 추수감사절이었어요. 우리 조상들이 그 고생고생하면서 죽느냐 사느냐의 기로에서 그 고난 가운데 이것을 놓고 하나님께 감사했기 때문에 우리도 그 고난 때, 고난 가운데 감사했던 우리 조상들의 감사의 전통을 받아서 추수감사절마다 우리는 터키를 먹는다 그래요. 이 미국 추수감사절의 전통을 이어받은 우리 한국교회, 참된 감사는 그 기사의 결론이 그거예요. 가장 어렵고 가장 힘든 절박한 고난 중에 눈물로 드린 감사가 진실한 감사다 라고 하는 핵심 메시지가 여기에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감사는 편하고 먹을 거 많고 풍부해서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감사의 출발은 죽느냐 사느냐의 그 기로 속에서 고통 가운데 그래도 이렇게 살아있는 것에 대한 감사, 그래도 몸을 누울 수 있는 그런 거처가 있는 곳에 대한 감사, 정말 맛이 없지만 그래도 배를 불릴 수 있는 먹을 것이 있다는 것에 대한 감사에서 시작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감사, 어떤 큰 회사나 기업체 대표이사, 사장님이나 회장님들을 만나려면 대단히 힘들죠. 출입구부터 통제당하고요. 또 비서한테 통제당하고, 또 사회적으로 저명한 분들을 만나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 더군다나 한 국가의 장관이나 총리나 대통령 만나는 것은 정말 어렵습니다. 하물며 전 우주의 왕 중의 왕이신 하나님을 만나는 것, 이건 하늘의 별 따기보다 더 어려운 겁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은 항상 하나님을 만나 뵈야 됩니다. 왜요?
하나님의 도움으로 우리는 날마다 매일매일 생활 속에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을 매일 만날 수 있는 그 길을 알아야 됩니다. 길을 알면 쉽게 하나님 앞에 나가서 하나님을 만나뵐 수 있고 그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복을 우리가 받고 누리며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아주 쉽게 만날 수 있는 그 길이 무엇인가? 오늘 본문 사 절이 우리에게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길을 알려주십니다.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여기 보면 단어가 어려운 단어가 하나 나와요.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저는 오랫동안 이 단어가 무슨 뜻인지 한문 한자여서 잘 몰랐어요. 근데 원어를 보거나 다른 그 번역본을 보면 송축할지어다, 이건 찬송한다는 뜻이에요. 시이기 때문에 똑같은 단어를 두 번 사용할 수가 없어서 찬송함으로 송축함으로 이렇게 단어를 바꿔서 사용해요. 똑같은 말입니다. 근데 감사는 뭐예요? 감사는 하나님이 행하신 모든 일들, 어떤 일이든지 그것이 죽음이든 병이든 고통이든 하나님이 행하신 모든 일들에 대해서 하나님 당신은 옳습니다. 의로우신 분입니다. 잘하셨습니다. 하나님을 칭찬하고 높여드리고 그리고 입술로 감사하는 겁니다. 그럼 찬송은 뭐예요? 찬송도 하나님을 칭찬하고 높여드리고 그것을 음악으로 표현하는 게 찬송입니다. 송축도 마찬가지죠. 그러니까 이것은 한마디예요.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하나님의 궁정에 들어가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은 감사라는 거예요. 음악을 통해서 감사하든 우리 입술을 통해서 하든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서. 성경을 보면 범사에 감사하라는 얘기가 참 많이 나와요. 무슨 일에도 항상 감사하라 말씀이 나오는데 왜 범사에 감사해야 되는가? 감사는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문이 열려요. 감사하면 찬송함으로 하나님이 계시는 궁정에 들어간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께 나아가기 위해서 기도합니다. 근데 나가자마자 다짜고짜 하나님 주시옵소서 울부짖고 고함치고 또 책상도 치고 간청하고 요구합니다. 근데 여러분, 그렇게 한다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게 결코 아닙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은 감사함으로 그 문에 들어가는 거예요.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겁니다. 우리는 교회에서 성경 공부하는 시간에 기도란 처음에 찬양, 그리고 간구, 죄고백, 그리고 감사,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런 식으로 기도의 형식을 배웁니다. 그런데 우리의 기도는 오직 간구에 중점을 둬요. 찬양이나 감사는 형식적으로 한두 마디 띄웁니다. 찬양도 그냥 소리내기가 힘드니까 그냥, 그냥 입술만 따라 불러요. 형식적으로 한두 마디 감사하고, 그리고 오직 막 울부짖고 고함치고 간청하고 막 부르짖습니다. 그게 아니라고 그러는 거예요. 지금 성경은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다. 대단히 평범하고도 간단한 길이 우리 앞에 열려 있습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궁정에 들어가지 못하고 앉아서 기도한다고 하나님의 궁정에 들어가야 되는데 그 주위만 뱅뱅 돌아요. 그 말이 있죠. 우리 기도하는 분들이 잘 쓰는 말, 아, 우리들이 잘 쓰는 말 뭐예요? 기도의 줄이 안 잡힌다고 그래요. 기도의 줄이 안 잡힌다. 그래서 기도하려고 앉으면 중언부언하다가 또 걱정이 가득한 생각하다가 또 기도한다고 이 말했다 저 말했다, 기도하는 중에 또 딴 생각 나면 딴 생각했다가 졸기도 했다가 또 마음 잡고 기도한다고 하려면 기도하는 그 대상, 그 문제가 자꾸 염려가 돼요. 근심 걱정 가득해서 막 고함치고 그러다 시간이 많이 흘러서 그냥 기도가 끝나는 경우들이 많아요. 왜 기도에 줄이 안 잡히는가? 그 길을 몰라서 그래요. 감사와 찬송을 통해서 하나님의 궁정에 들어가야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데 그러질 못해요. 그래서 에베소서 오 장 이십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세요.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라가 아니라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라. 무슨 일을 당해도 어떤 형편에 처해도 그 문제를 하나님 앞에 가서 해결해야 되는데, 하나님 앞에 나가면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데, 그런데 하나님 앞에 나가는 길이 뭐냐? 범사에 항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를 드리는 것이다.
반대로요, 한숨 쉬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이것은 하나님의 축복과 응답과 기적을 막는 겁니다. 멀리 떠나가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고린도전서 십 장 십 절에 보면 사도 바울이 이렇게 경고해요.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이 원망하다가 멸망시키는 자에게 멸망당하였나니 너희는 그들과 같이 원망하지 마라 그래요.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 출애굽한 후에 광야를 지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은 분명히 하나님의 택함 받은 백성인데도 불구하고 항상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요. 벌만 받아요. 채찍을 많이 받아요. 그 이유는 뭐냐? 원망하고 불평하고 한숨 쉬고 그렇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하도 뭐 물이 없다, 배고프다, 맨날 만나만 먹냐. 그래도 애굽에서 노예 생활할 때는 고깃가마 옆에서 한 점이라도 얻어먹었었는데 우리가 이게 무슨 고생이냐, 죽는 게 낫다. 항상 원망하고 불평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축복이 막히고 불뱀이 와서 하도 하나님이 듣기가 너무 힘드니까 그냥 불뱀을 보내버리세요. 그리고 물고 찢고 죽죠. 삼천오백 년이 지난 오늘날에도 우리 삶 속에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이 입만 열면, 예를 들면 한숨 쉬면 죽는다 그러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그러면 원수 마귀가 얼싸 좋다 하고 와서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일을 합니다. 그러니 너희는 그들과 같이 원망하지 말라 그래요. 여러분, 마귀가 가장 좋아하는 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늘 한숨 쉬는 거예요. 원망하는 거예요. 불평하는 거예요. 부정적인 말로 남 험담하는 거예요. 늘 비난하는 거예요. 늘 한숨 쉬면서 죽겠다고 그러고 못 살겠다고 그러고 원망 불평, 남을 부정적인 말로 자꾸 험담하고 불만 많이 하는 사람들은 마귀와 동행하는 사람이에요. 그 사람들과 자주 접하면 신기하게 그게 나에게 전염돼요. 원망, 불평, 비난, 불만. 마귀가 인간의 행복을 파괴하기 위해서 가장 잘 쓰는 무기거든요. 사탄이 인생들의 미래를 어둡게 하고 가정을 허물어뜨리기 위해서 만들어내는, 사용하는 그 무기가 바로 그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떨 때는 냉정하게 잘라버려야 될 때가 있어요. 만나는 사람들을.
그리스도인들은 마음 착해가지고 이 사람 저 사람 다 맞추어주고 그런 거 아니에요. 그 잘못 생각하는 건 자연적인 착함이고 태어날 때부터 착한 온유한 사람이 있어요. 그런 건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하지 않아요. 그리스도인은 나의 영성을 지키기 위해서, 내가 하나님 나라에 쓰임받기 위해서, 하나님이 나를 향해서 이루시고자 하시는 그 뜻을 이루게 하기 위해서 어떨 때는 철벽 쳐야 될 때가 있어요. 딱 끊어버려야 될 때가 있어요. 왜요? 그렇지 않으면 내가 전염돼요. 그렇지 않으면 내가 그렇게 마귀가 쓰는, 마귀와 동행하는 삶을 살게 돼요. 저도 처음 예수 믿었을 때, 대학교 이 학년 때 참 예수 믿고 그 예수라고 하는 존재가 얼마나 큰 존재로 나에게 다가왔는지 막 엄청나게 큰 체험으로 다가왔어요. 너무 좋아서 이제 친구들 함께 모여서 술좌석에 가서 선언을 했어요. 나 이제부터 나 교회 다니거든, 나 예수 믿거든, 이제 너희들하고 술은 안 먹어야 되겠다. 다른 친구들은 그래도 교회 나가는 친구들이 있었으니까 인정해 줬어요. 근데 한 친구가 참 친하게 지냈던 친구인데, 한 친구가 너 술 안 먹으면 우리 우정 깨져. 그래서 이제 저도 혈기, 믿음이라기보다는 좀 혈기였던 것 같아요. 술잔을, 제 앞에 있었던 술잔을 딱 엎어놓고, 술 한 잔 때문에 우정이 갈라질 정도의 우정이라면 나 그런 우정 필요 없어. 그리고 술 한 잔, 술을 딱 술잔을 엎어놨어요. 이제 그 친구하고는 완전히 갈라졌어요. 저는 제 행동이 참 잘했다고 생각이 돼요. 근데 그 친구한테 마음에 큰 상처를 줬어요. 만날 때마다 자꾸 멀어지는 거예요. 그, 그러기를 오십 년 이상을, 오십 년인가 그 정도를 멀어졌어요. 나중에 얼마 전에 이제 만나서 그때 이런 이런 일이 있었는데 내가 네 마음을 상하게 해서 미안하다. 그리고 그 친구는 벌써 크리스찬이 돼서 술도 안 먹고 이제 아주 신실한 친구가 됐더라고요. 그리스도인들은 끊기를 잘해야 돼요. 친한 친구도 교회 와서도 교회 안에 그런 사람들도 있어요. 마귀와 동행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매일 한숨 많이 쉬어요. 죽겠다고 그래요. 여러분들 우리 아 힘들어 죽겠다, 아파 죽겠다 그런 사람들 우리 인간이 들어도 정말 싫은데 하나님은 얼마나 싫을까요? 내가 전염되면 안 되거든요.
그래요. 마귀가 가장 무서워하는 게 뭔지 아십니까? 감사예요. 찬양이에요. 감사와 찬양은 하나님을 임재하게 해요. 하나님 보좌로 안내하는 길이 돼요. 지성소에 들어가는 입구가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귀신 들린 사람, 이제 저는 선교사였고 목사이기 때문에 귀신 들린 사람을 이렇게 접할 때가 있어요. 근데 제일 먼저 하는 게 찬송이에요. 그리고 성경 말씀에서 성경 말씀을 읽어서요. 또 감사 기도를 많이 해요. 그러면 귀신들이 백이면 백 다 도망가요. 막 숨어서 구석으로 숨고 제 눈을 쳐다보질 못해요. 감사는 마귀와 귀신을 쫓아내는 무기입니다. 감사와 찬양은 하나님을 모셔올 뿐만 아니라 은혜를 내리게 하고 축복이 내리는 통로가 됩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 감사를 하면 빛 대신 하나님이 임하시기 때문에 어둠의 마귀가 견딜 수가 없어요. 그래서 쫓겨나요. 선교사 출신이기 때문에 선교사님들의 간증을 이렇게 접할 때가 종종 있어요. 중국에서 오랫동안 선교 사역을 했던 헨리 프로스트라고 하는 미국 선교사님이 간증을 쓴 것을 제가 읽은 적이 있습니다. 중국에서 열심히 목숨 걸어놓고 선교 사역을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미국에서 고향에서 메일이 날라온 거예요. 그래서 자기 여동생이, 친하게 지냈던 여동생이 죽었다는 소식을 듣습니다. 그때 충격이 얼마나 컸는지 그 프로스트 선교사님의 영혼의 마음에 검은 그림자가 끼워지기 시작해요. 아무리 기도해도 기도가 안 터지는 거예요. 흑암의 그림자가 거두어지지 않아요. 계속 슬프기만 하고 좌절되고 우울한 마음만 가득 찹니다. 내가 지금 뭐 하나 고통스러웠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북경에 있는 선교본부에서 잠깐 왔다 가라는 그 전가를 받고 그 선교본부에 들어갑니다. 근데 그 선교본부의 벽에 크게 글이 하나 쓰여 있었는데 그게 뭐냐면 감사를 해보라 그래요. Try Thanksgiving 그렇게 쓰여 있어요. 근데 그걸 보는 순간에 갑자기 그 말씀이 자기 마음을 치는 거예요. 마음이 막 뜨거워지면서 거기서부터 그냥 감사를 시작합니다. 여동생이 죽은 그 하나님의 뜻을 이해할 수는 없었지만 그러나 동생과 함께 지냈던 시절, 동생이 있었기에 행복했던 것들 하나하나 들으면서 감사를 하기 시작합니다.
감사를 계속 하는데 끊임없이 감사가 나오는 거예요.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그러면서 자기 영혼 속에 흑암이 서서히 물러가면서 가슴 속에 가득했던 우울증, 우울함이, 슬픈 마음이 싹 사라지고 기쁨이, 평강이, 놀라운 햇빛이, 영혼의 햇빛이 비추기 시작하는 거야. 그러면서 자신의 영혼이, 마음이 가벼워지고 치유가 되었다고 간증하는 것을 읽은 적이 있습니다. 감사는 마귀를 몰아내고 인생의 흑암을 거두고 햇빛을 비추어주는 큰 원동력이 됩니다. 감사 찬송은 마귀가 두려워할 수밖에 없어요. 일반적으로요, 우리가 사람들의 이제 식당에 가거나 어디를 가든지 간에 사람들을 보면, 아, 저 사람 교회 다니는 사람이겠다, 저 사람 크리스찬이겠다 라고 하는 것을 일반적으로 알 수 있는 그 징조가 하나 있어요. 그 사람 입에서 감사라고 하는 단어가 가장 많이 나와요. 누가 서빙을 해줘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가 많이 나와요. 이 감사라고 하는 단어가 많이 나와요. 그럼 분명히 백이면 백 크리스찬이에요. 성도들이 살아가면서 무심코 뱉는 단어들 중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단어가 바로 감사입니다. 이 말은 감사가 없는 신앙인은 가짜라는 거예요. 엉터리라는 거예요. 감사는 하나님의 참다운 자녀라는 것을 드러내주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삶의 모드를 감사에 맞추시기 바랍니다. 내 기도의 채널을, 채널이 안 맞으면 영상이 안 잡혀요. 칙칙거리면서 잡음만 나요. 기도의 중심 채널을 감사에 맞추시기를 바랍니다. 이 추수감사주일, 농경사회의 유물이거든요. 아, 요즘에 우리 여러분들 가운데서 추수하시는 분이 누가 있겠어요? 별로 없어요. 많이 없어요. 근데 추수감사주일은 계속 매주, 매년마다 교회가 지켜요. 왜? 왜 그럴까요? 이유는 하나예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평소에 얼마나 감사하고 사는 사람인가를 한번 점검해 보자는 거예요. 여기에 가장 큰 뜻이 있어요. 내 삶 속에서 감사가 많은가, 한숨이 많은가, 찬양이 많은가, 아니면 그냥 멍해지는 내가 왜 사는가, 우울함이 많은가 한번 살펴보자는 얘기예요. 어떤 안수, 우리 교회 안수 집사님 병원에 입원해서 자동차 사고가 났다고 해서 병원에 입원해서 제가 한번 심방한 적이 있어요. 그런데 병실 밖에서부터 저 안에 음악이 들려요. 가만히 들어보니까 찬송가예요. 들어가서 보니까 누워서 담임 목사가 오니까 깜짝 놀라서 막 일어나려고 그래요.
그래서 아니 어, 어떻게 다치십니까? 여러 가지 이야기를 듣고 계속 찬송을 이렇게 듣는 걸 보고 누워서 심심해서 어떻게 합니까? 그때 심심하다니요. 아, 이 기회에 하나님이 누여, 뉘어놓고 찬양을 듣게 하시고 말씀을 듣게 하시는데 평소에 못 읽던 성경 계속 말씀을 틀어놓고 들으면서 찬양을 듣습니다. 그러면서 너무 감사해 하더라고요. 그래서 속으로 진짜 안수 집사님이구나. 안수받은 잡사가 아니고 안수받은 집사님이구나. 그런 걸 많이 느꼈어요. 감사는 고난 중에 하나님의 은혜가 역사하시는 통로입니다. 우리가 깊은 수렁에 빠지고 형언할 수 없는 고통에 빠졌을 때 그때가 바로 감사하고 찬양을 부를 때입니다. 왜요? 왜 고통 속에 고난 속에서 찬양을 불러야 되고 감사해야 되는가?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대개 우리는 고통 속에서 한숨 쉬고 원망하고 막 불평하고 저 자식 공부 못하는 게 다 아빠 닮아서 그렇지 뭐 누구에겐가 희생양을 딱 하나 끌어내서 책임전가 해야 마음이 편하거든요. 한숨 쉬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탄식을 합니다. 그래서 고통이 더 증가되는 거예요. 끝나지 않는 거예요. 왜? 마귀를 초청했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억지로라도 감사를 하고 찬양을 부르면 그 고통 중에 하나님이 감사와 찬양을 통해서 우리에게 다가오시게 됩니다. 우리 마음속에 근심에 염려에서 해방되지 못하고 근심 걱정이 우리 마음을 묶어버리고 그래서 좌절과 절망과 특별히 우울한 기분이 내가 왜 사는지 모르겠고 우리를 짓누를 때가 있어요. 그때 아무리 기도해도 아무리 기도해도 답답하기만 해요. 클클하기만 해요. 고통스러울 때가 있어요. 그때가 바로 감사해야 될 때입니다. 감사하고 찬양 부르면 근심의 쇠사슬이 끊어지고 해방과 자유의 기쁨이 우리 속에 찾아오게 됩니다. 여러분, 감사와 찬양, 지진을 만들어낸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마귀의 세상 속에 지진이 일어나게 하는 것이 우리의 감사와 찬양입니다. 그래서 묶인 줄이 풀려지게 하는 겁니다. 바울과 실라가 빌립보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잡혀서 많이 얻어맞죠. 굶주리고 감옥에 쳐넣어집니다. 그리고 쇠고랑을 찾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밤중에 일어나서 감사 기도를 시작합니다. 찬송 부르기 시작하죠. 감사할 상황이 아니었습니다. 찬송 부를 처지가 못 되었습니다. 얻어맞고 굶주리고 쓰라리고 피가 흐르고 쇠고랑에 매어서 드러눕지도 못하고 흉악한 죄수들 가득 찬 그 한 방에 갇혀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찬양드렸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의 역사가 그 빌립보 감옥에 일어나죠. 거대한 지진이 일어납니다. 옥터가 흔들리고 그들을 묶고 있던 쇠고랑들이 다 풀려져 버리는 기적이 나타나죠. 그렇습니다. 감사하고 찬양을 계속하면 나를 묶고 노예로 삼고 있는 이 나쁜 습관들, 죄악의 습관들이 있어요. 회개해도 아무리 기도해도 끊어지지 않는 중독들이 있다고요. 악한 중독들의 사슬들이 끊어지고 영적인 지진이 일어나고 나를 그리스도 안에서 자유롭게 하고 새롭게 도약하고 은혜가 넘치게 하고 그 악습에서, 그 감옥에서 풀려나게 하는, 그래서 내 삶을 풍요롭게 하는 기적들이 감사와 찬송을 통해서 나타난다는 거죠. 마귀의 세상에 지진이 일어난 겁니다. 우리 기독교 신앙은 찬양과 감사의 종교입니다. 모일 때마다 감사하고 찬양해야 되죠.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근데 찬양할 때 우리 자 스스로를 생각해 보세요. 목소리 상할까 봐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목소리가 안 나와요. 그냥 입술만 뻥긋뻥긋해요. 목소리를 힘을 다해서, 마음을 다해서, 뜻을 다하고 정성을 다해서 개인적으로 또 예배 속에서 또 가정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하고, 그럴 때 그 감사와 찬양을 통해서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성령이 비와 같이 폭포수와 같이 쏟아지시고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 가운데 넘쳐나게 되고 기적이 나타나고 천국의 기쁨이 넘치는 가정과 교회가 될 것입니다. 이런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